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둘째 아이 일곱 살인데요. 아랫니가 처음으로 흔들려서, 이제 거의 흔들려서 집에서 빼려고 합니다. 한번 어떤 상황인지 보고서 이를 빼겠습니다. 어.
아, 못하겠어.
어, 물론, 물론 어렵죠. 어렵지.
음.
아니, 이게 잘.
아 하면 돼, 리안아. 엄마 손 잡아줄게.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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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니, 요, 요거, 요거 한번 보고. 아니, 엄마가 손, 엄마가 손 잡아 주실 거예요. 요거 흔들리는 거, 흔들리는 거 한번 봅시다. 어떤 인지 확인하고, 흔들리는 것만 확인하자.
어, 아 해, 아.
요거, 요거예요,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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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있죠? 요거, 요거.
거의 빠질라 해. 이거 밥 먹다 빠지는 거 아니야?
어.
이게 더 위험하지.
어, 진짜 많이 흔들리네.
어, 되게 많이 흔들리죠, 이거는. 음. 아, 그,
안 뺐어.
어, 나, 나 봐, 하는 거야, 지금? 할 거야?
어, 어, 하는 거 있어. 아, 아빠가 딴 거, 딴 거 붙잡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자, 우리 아이 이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아니, 일단 흔들리는 것만 확인합시다. 흔들리는 것만. 요, 요건데요, 요거, 요거. 요거 보이죠, 요거. 아예, 예.
거의 빠질라.
거, 아, 아예 봐봐.
안 아프지?
아파, 안 아파? 안 아프죠?
안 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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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빠가. 자, 어디 흔들리는지 한 번만 보자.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볼게. 흔들리는지. 어디 봐봐. 자, 어디 봐봐. 다시 한 번만. 어떤 상태인가 좀 확인하고. 아예 봐봐. 아니, 잠깐만.
빠졌어? 레나, 너 알바, 알바, 피나.
피 나지? 자, 이거 물고 있어.
힘 빼지 마라.
아, 앙해.
어.
물고 있어.
줘봐, 줘봐, 잠깐만. 통화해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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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완전 이상해.
아, 귀여워. 여기 나봐. 여기 나봐.
귀엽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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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귀여워라. 처음 송곳니 처음 뚱뚱 먹어?
그래. 뭐 뿌리가 되게 조그맣게 리안아 안 아프지?
어.
자꾸 겁을 내.
줘봐, 줘봐.
안
야, 이게 뭐야? 잘 봐봐. 이거 누나 새끼 손톱 정도도 안 되잖아. 자, 일로 와. 네 새끼 손톱 참 해봐.
야, 야, 이거 소음 없어, 여보, 소음?